이 시간은 기독교인은 왜 좌파가 될 수 없나 라는 제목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어, 제목이 워낙 그 방대한 어떤 내용을 포함해야 될 것이지만 아주 단순한 그리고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이 그 소위 기독교 좌파들의 근본적인 모순이 무엇인가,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근본적인 모순이라는 건 뭐냐면 어떤 정치적인 성향을 발휘할 때는 그 정치적인 성향을 발휘하기 위한 이론적인 근거가 있어야만 합니다. 그 이론적인 근거로 가져오기 위해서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브라함 카이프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좌파들의 그 근본적인 모순은 무엇인가 하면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지만 그 중에 하나를 말한다면 이 아브라함 카이프를 자신들의 그 이론적 근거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에스에프씨 영역 운동의 방향과 실천이라는 책에 글을 쓴 저자들은 거의 대부분이 아브라함 카이프의 영역 주권을 가져와서 말합니다. 제가 여러 차례 언급을 했지만은 이 책에서 말하는 어, 주요한 인사들, 다시 말해서 유해무 교수나 오세택 목사나 우병훈 교수나 또 안현식 교수, 또 윤성헌 목사, 또 여기 유영헌 목사, 안현식 교수, 김동춘 목사, 최상한 동문, 김성무 대표, 뭐 이런 여러 사람이 등장하는데 어, 여기 또 발간사 박종원 대표, 어, 이런 여러 인물들이 나오는데 어, 이런 여러 인물들이 거의 대부분이 이런 아브라함 카이프의 영역 주권을 가져와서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실은 이제 로잔 대회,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 대한민국의 기독교 좌파가 결정적으로 이론적 근거를 가지고 어, 이 좌파적 영역을 확대하는데 기폭제로 삼은 것이 존 스토트의 로잔 대회라는 것이었어요. 이런 부분을 잘 모르고 있는 부분들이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왜 기독교인인데 좌파야, 어, 기독교인인데 왜 좌파야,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가지시는데, 또 선교를 어, 선교 대회, 로잔 대회, 또 지금 어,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가 올라가는 이런 더블유에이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 더블유씨씨도 마찬가지고 칼바르트의 로마 카톨릭의 그 Missio Dei 이런 것들이 여러분 잘 보시면, 그러니까 존 스토트의 로잔 대회도 그러하지만은 이 사회 참여라는 이름으로 기독교가 좌파가 되는 거예요. 이 근본적인 관점을 보지 못하면 왜 기독교인들이 좌파야 여기에 대해서 답을 얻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만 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 그냥 너무 쉽게 간과하고 지나가기 때문에 도저히 그거를 이해를 못하는 거죠. 왜 그거라는 것이 왜 기독교인이 좌파가 되었나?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기독교인은 왜 좌파가 될 수 없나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보수라 하면서도 로잔 대회, 더블유에이, 더블유씨씨 이렇게 한다는 것이 그 사람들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느냐. 그러니까 종교에 있어서는, 종교적인 내용으로 있어서는 로만 카톨릭 또 어, 크리슬렘 운동 이렇게 어, 첫 번째 단계 이공삼삼에 있어서는 어, 로만 카톨릭과 개신교의 일치, 그 다음에 무슬림과의 일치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고, 정치적으로는 사회 참여라는 미명으로 어떻게 가느냐, 좌파적인 개념으로 가고 있다, 정치적 사상으로 그렇게 가고 있다라는 걸 분명하게 아셔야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에스에프씨 영역운동의 방향과 실천이라는 이 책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부분은 뭡니까? 그러니까 이런 좌파적 성향을 가진 어, 이런 에스에프씨의 영역운동이라는 거, 이런 것들이 그 이 영역운동이라는 그, 어, 그 의미도 그러하거니와 이 아브라함 카이퍼의 영역 주권, 이 영역운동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 카이퍼의 영역 주권에서 지대한 영향을 받은 거예요. 그러나 그럼 제가 여기 말씀드렸듯이 그 근본적인 모순이라는 게 뭐냐라는 거는 그리 어렵지 않아요. 왜 그러냐? 카이퍼는 근본적으로 반공주의자였어요. 이게 이 소위 이 한국의 좌파 기독교인들이 아주 그 일반 그 교인들 또 세상 사람들에게나 교인들에게나 누락하고 고의적이든지 고의적이지 않든지 간에 카이퍼가 반공주의자였다라는 것을 말해주지 않았어요. 거의 대부분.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카이프가 반공주의라고 아는 사람, 그리고 만약에 어, 좌파 지식인이든지 좌파 기독교인이든지 기독교 내에서 카이프가 반공주의자라는 것을 제대로 밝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또 카이프가 반공주의자라는 걸 제대로 알았더라면 카이프를, 카이프의 이 영역 주권 사상을 자기들이 도입하고 펼쳐갈 수 있었을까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이 영어, 영문은 이 구글 에이아이가 딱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카이프는 뭡니까? 여기 뭐라고 했습니까? 아브라함 카이프는 근본적으로 반공주의자였다. Fundamentally anti-communist. 이런 거예요. 왜 그러냐? 공산주의자는 뭐예요? 근본적으로 뭐냐? 음, 무신론이요. 근본적으로 무신론. 또 국가 주도적인 이념. 이런 거는 이런 공산주의자들이기 때문에 어, 영역 주권과, 여기는 이제 아브라함 카이퍼의 사상이죠. 영역 주권과 기독교 복음을 사회 변화와 공동체의 원천으로 강조했던 그의 기독교 세계관과 정면으로 충돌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겠어요? 어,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듯이 카이퍼의 영역 주권이라는 것은 로만 카톨릭 신학자요 철학자인 폰 바드의 신지학으로부터 가져왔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에요. 이렇게 카이프를 말한다고 해서 카이퍼의 이 영역 주권 사상이 영역 주권 사상이 성경적인 것처럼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뭘 지식을 알아가더라도 똑바르게 알아야지, 그렇지 않으면 계속 지식에 혼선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지금 말한다고 할 때 뭘 이론을 말한다고 해서 그 말하는 그 의미가 어떤 것인지를 분명하게 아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여기 그냥 음 이렇게 구글링한 글인데 여기 잘 보시면 마르크스는 빈곤을 자본주의적 탐욕의 산물이자 무신론에 기반한 무국적 무계급 사회에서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 그 실제적인 내용은 뭡니까? 그 실제적인 내용은 그 결국은 뭘 가겠어요? 프롤레타리아 혁명, 혁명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이걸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런 말을 할 때, 해결책이라고 할 때 마르크스가 말하는 빈곤을 해결하기 위한 그 해결책이 뭐냐 이렇게 할 때 결국은 이 무산자 계급, 이 무계급 사회, 무산 이런 거 결국 프롤레타리아 혁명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면 카이프는 어떠냐? 빈곤이라는 것이 어떻게 된 거냐? 죄악된 세상의 결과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마르크스가 보는 빈곤은 뭐예요? 저 부자들 때문에, 저 탐욕스러운 부자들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보는 거고, 카이프는 근본적인 건 뭐예요? 죄악된 세상의 결과다. 그렇다고 해서 뭐 자본주의가 탐욕이 없다라는 게 아니고 인간의 그런 죄악성을 먼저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 중, 그 빈곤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리스도 중심의 자선, 또 기독교 어, 이 사회 기관들이 국가가 통제하는 게 아니고, 국가가 통제하는 거 아니고 뭐예요? 자발적인, 그러니까 자비로운 행동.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싶어하는 그런 자비로운 행동이 나야 된다. 그걸 통해서 빈곤이 해결된다라는 거야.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나오는 그 초대교회에서 이렇게 참 집을 팔고 자원해서 팔, 밭을 팔고 해서 자기들이 자원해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나누어졌잖아요. 그걸 이제 카이프가 말했던 거죠. 그리고 이제 음, 그러니까 위키피디아 자료를 더 잘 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아, 여기 좀 더 어, 구글링해서 보면은 이 그 카이프의 근본적인 마인드가 뭐냐 하면은, 여기 말할 때 세속 정치와 종교 정치를 구분하는 대립의 원리를 정립했다. 그러니까 여기 종교와 정치의 혼합에 반대했던 자유주의자들과 사회주의자들은 그의 자연스러운 반대자들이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소위 말해서 어 그야말로 요 뒷부분에 나오듯이 이 데이비드 맥길로이가 말하는 데서 이렇게 나오듯이 그야말로 이런 칼빈주의가 원하는 것은 종교의 자유, 이런 자율, 그런 종교와 양심, 언론, 결사의 자유 이런 걸로 인해서 이루어지길 바라는데, 그러니까 너무 극단으로 가는 자유주, 자유주의, 또 거기에 컨트롤하려고 하는 사회주의자들, 이런 것과는 아브라함 카이프는 완전히 반대되는 길을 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카이프의 이런 사상이 이제 어, 이 참 그 당시의 어, 역사적 맥락에서는 아주 참 감당하기 어려운 어려운 일이었어요. 그래서 음, 이 여기 나오듯이 사회주의자들은 에, 계급 갈등 이런 걸 말하고, 또 이런 그 노동자들의 어떤 아까 앞서 말했듯이 프롤레타리아 혁명 이런 걸로 가니까 더 이제 심각한 싸움이 돼야만 했죠. 지금 여기 보여드리는 이제 어 제가 그랬듯이 어 데이비드 맥길로이 아 여기서 그 카이프의 세 가지 핵심적인 주장을 말해요. 그러니까 이 첫 번째, 현대 자유의 근원으로서 칼빈주의. 또 여기 이제 이 맥길로이가 이런 부분을 이제 설명을 합니다.
Founder of a university, Prime Minister of the Netherlands from
자기가 이제 이렇게 말하는 내용이 이제 여기에 핵심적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카이프의 세 가지 핵심주의. 여기 보면은 그러니까 이 칼빈주의가 옹호하는 근본적인 그 정치적 현실, 사회적 현실에서 뭘 요구하느냐? 종교의 자유, 양심의 자유, 언론의 자유, 결사의 자유 이런 걸 이제 내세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영역 주권이라 했지만 제가 영역 주권의 이 성경적인 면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그러나 하여튼 이 카이프가 말하고 주장했던 결국 뭐냐? 여기도 말하듯이 인간의 이런 여러 영역에서 교육, 사업 이런 인간의 활동 영역에서 각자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상대적인 자율성을 필요로 한다. 아, 이런 거를 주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이 컨트롤 하려고 하는 사회주의, 공산주의 이런 것하고는 반대될 수밖에 없는 것이 카이프의 사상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카이프는 여기 말하듯이 그런 걸 뭘로 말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단일한 제도에 모든 권능을 주지 않으셨고 각 제도의 그 본성과 소명에 부합하는 권능을 주셨다. 그러니까 여기 말했던 것처럼 정부의 역할이 뭐냐라고 할 때 공산주의자, 사회주의자들이 의도했던 것처럼 사회 전체를 지배하거나 계획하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 일을 하는 것이다. 즉 서로 다른 영역 간의 경계 갈등을 관리하고 특정 영역에 있어서는 권위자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받는 약자를 보호하는 것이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율성이라는 것을 통해서 이 사회 활동을 하잖아요. 그런 데서 만약에 마찰이 일어날 경우에 갈등이 발생할 때 그걸 조율할 수는 있어도 공산주의자나 사회주의자들이 하는 것처럼 원천적으로 국가가 관리하고 통제하는 그런 시스템은 불가능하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매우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제가 여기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듯이 이 그 기독교인은 왜 좌파가 될 수 없느냐라고 할 때 기독 여기 맥글 이 여기 맥길로이가 말한 것처럼 뭐예요? 그러니까 이 근본적으로 칼빈주의, 칼빈주의라는 게 이 우리가 말하는 지금 우리 기독교의 이 내용, 이 신앙의 정체성이에요. 그게 뭐냐? 종교의 자유, 양심의 자유, 언론의 자유, 결사의 자유가 있는 거예요. 이런 걸 누가 탄압하고 못하게 하느냐? 결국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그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카이프가 기여한 게 무엇이고 주장한 게 무엇인고 그걸 알면 기독교인이 좌파가, 좌파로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왜 좌파로 가느냐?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여기 말씀드릴 건 내용은 뭐냐면 이런 책에서도 마찬가지고 에스에프씨 영역운동의 방향과 실천이라는 책에서도 마찬가지고 카이프가 근본적으로 뭐예요? Fundamentally 이렇게 근본적으로 anti-communist다, 반공주의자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삭제하든지 무시하든지 말하지 않든지 해서 그냥 영역 주권이라는 것만 가져와서 가르친 이런 그 소위 기독교 좌파들이 의도적으로 했든지 기획을 했든지 그런 방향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인으로서는 사실은 좌파가 될 수 없는 거죠. 그게 왜 그렇다고요? 카이프를 말하면서 특히나 카이프를 말한다면 이런 양심의 자유, 종교의 자유, 언론의 자유, 결사의 자유 이런 게 보장을 받아야 되고, 여기 말하듯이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어떤 한 기관도 사회를 지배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누가 반론을 제기하겠어요? 기독교인이라면. 그런데 기독교인인데, 기독교인인데 소위 말해서 아브라함 카이프를 가져왔는데 좌파가 되어 있다 라는 건 뭐예요? 그거 외에 다른데 또 사상이 오염된 거죠. 그 사상이 오염된 그 원류를 따라가지면 결국 뭐겠어요? 이런 걸 반대하는 거. 그러니까 카이프의 사상, 정말 기독교라면, 칼빈주의라면, 그런 걸 믿는 사람이라면 양심, 종교의 자유, 양심의 자유, 이런 집회, 결사의 자유, 이런 자유가 다 보장되는 국가가 통제하지 않는 사회, 국가, 개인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거를 반대하는 그 사상은 뭐예요? 공산주의다 이거예요. 이게 카이프예요. 이런 걸 가르치지 않고 자기들에게 유리한 것만 싹 가져와서 영역 주권 그런 걸 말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좌파들은 정직하지 못한 거예요.
사상을 가져와서 빌려와서 말할 때 자기들의 유리한 것만 말하고 카이퍼의, 카이퍼로부터 자기들이 쓸만한 좋은 자료만 가져오고 사상만 가져오고 실제로는 카이퍼가 말한 것이 반공주의다. 사회주의, 공산주의자 이거는 안 돼. 왜? 하나님께서 가르치는 원리하고 안 맞다 이거예요. 어떤 기관도 사회도 이 기관도 사회를 지배해서는 안 된다. 그걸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게 뭐냐라고 할 때 사회주의, 공산주의다. 이걸 칼빈이, 아, 아브라함 카이퍼가 말했던 거예요. 칼빈주의의 이런 근본적인 이 자유, 이, 이런 데 영향을 미친 거, 종교, 양심, 언론 결사의 자유, 이런 집회의 자유, 이런 걸 다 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시면 결론적으로 기독교인들은 왜 좌파가 될 수 없나라고 말할 때 기독교인들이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려고 하면은 어떤 <clears throat> 개, <clears throat> 어떤 개인이든 단체든 누구든지 뭐예요? <clears throat> 이 사회를 지배해서는 안 된다. 종교와 양심의 자유 이런 것을 다 보장하는 사회라야 된다. 그거를 장악하려고 하는 게, 지배하려고 하는 게 뭐예요? <clears throat> 사회주의, 공산주의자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선은 <clears throat> 명백한 거예요. <clears throat> 선은 너무나 명백한 거예요. 그 명백한 게 뭐예요? 정말 카이퍼처럼 반공주의자로 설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왜? 거기에 세상에 흘러가는 카이퍼 시대도 마찬가지였고 결국은 뭐예요? 여기 어 제가 여기 말했던 것처럼 데이비드 맥길로이, 맥길로이가 여기 말했던 것처럼 근본적으로 뭐예요? 이렇게 자유를 보장하고 또 사회를 지배해서는 안 된다는 걸, 이걸 말하는 거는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이게 기독교의 이런 정신이다 이거예요. 이게 가르쳐주는 내 중요한 내용이. 그런데 여기에 반대되는 건 뭐냐? 사회주의 공산주의자다 이거예요. 분명한 거예요. 그게 무슨 애매모호한 이런 어 무슨 원리가 있거나 원칙이 있거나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이런 아브라함 카이퍼의 이론을 가져와서 이런 영역 주권 이론을 가져와서 좌파적 마인드로 간다? 그런 것들은 기독교 신앙의 근본에서 벗어난 거다. 그 벗어난 것을 자기들이 그 오염되어서 가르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카이퍼는 근본적으로 뭐라고요? 반공주의자예요.
결국은 뭐 때문에 싸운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공산주의, 사회주의와 싸운 거예요. 그런데도 어처구니 없게도 좌파들이 아브라함 카이퍼의 사상을 가져와서 영역 주권을 외친다? 영역 주권을 외친다? 너무너무 우스운 거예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이론적인 모순을 좌파들은 모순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결국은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기독교 좌파들이 가지고 있는 칼 마르크스가 여기도 말하고, 말하고 있듯이 어, 공산주의자들의 무신론, 그러니까 그런 잘못된 무신론이고 사탄적인 그런 어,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 칼 마르크스인데, 결국은 유럽 사회의 그런 무너지는 걸 보면서 이 아브라함 카이퍼가 뭐 때문에 뭘 지금 싸우고 있었는가, 핵심을 딱 말하자면 근본적으로 이런 공산주의자들과 싸웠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무서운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시대에 기독교인인데 좌파다, 자기들이 뭘 위해서 싸워야 되는가, 이 좌표를 상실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러면 어느 편에 서야 되는가, 이게 애매모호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왜 그러느냐 할 때 잘못 배웠다 이거예요. 이런 걸 가르친 사람들, 우리 한국의 소위 말해서 앞서 말했듯이 로잔대회, 또 무슨 이런 아브라함 카이프, 영역 주권 사상 이런 걸 가져와서 가르치고, 또 키르케고르나 칼바르트나 토착화 신학, 신복음주의, 은사주의 이런 것들이 막 혼합이 되고, 근래에는 인문학, 영성, 하나님의 음성 듣기, 방언 이런 거 다 그냥 혼합이 되고, 세대주의 그냥 어마어마하게 그냥 혼합이 되니까 말만 무늬만 기독교이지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이런 현실을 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길로 가야 되는가. 아브라함 카이퍼가 결국 나라가 무너지고 유럽이 무너져 가는 걸 보면서 근본적으로 싸운 대상은 뭐라고요? 공산주의자들이, 사회주의자들이. 이걸 잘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떻다고요? 기독교인은 좌파가 될 수 없다고요. 이거 외에도 제가 다른 걸 말씀드리겠지만 우선 여기 아브라함 카이퍼를 통해서 우리가 이런 모순들, 잘못된 것들, 기독교인들이 기독교인이 좌파가 될 수 없는 이유를 우리가 분명하게 확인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론적인 근거에 있어서부터 잘못되었다, 좌파는. 이게 선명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배우고 가르치는 내용이 성경적이라야 되는 거죠. 우리가 이런 시대적인 정말 이 내용들을 우리가 잘 보면서 변질되지 않고 참으로 하나님 기뻐하는 신앙으로 나아가는 모두가 되고, 또 우리 우리가 잘한다고 하지만 열심히 주님을 위해 살아간다고 하지만 부족하고 어, 오류가 일어나는 것들이 발생하잖아요. 또 수정하고 회개하고 또 열심히 달려가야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아브라함 카이퍼가 어떤 길로 갔는가 이런 걸 분명하게 우리 자신도 잘 돌아보면서 참 진리의 말씀, 이 믿음, 기독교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나아가고 살아가는 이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